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이번 문제는 2023년 화공직 7급 국가직 전달현상 문제 한번 풀어보겠는데요. 이런 문제는 화공기사나 즉 2차 실기 필답 또는 1차, 그 다음에 화공직 9급에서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 한번 나왔던 패턴이에요. 잘 익혀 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문제들을 풀 때는 모든 거를 다 마스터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키포인트만 잡아서 하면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문제. 서로 다른 기체 A, B를 분리막을 이용해 분리하고자 한다. 기체 A의 기체 B에 대한 용해도 계수비, 즉 용해도 계수 뭔지도 모르겠죠? 는 2이고 확산 계수, diffusivity, 확산도죠. 확산 계수 또는 확산도. 확산비는 0.1일 때, 즉 dB분의 DA가 0.1일 때 기체 A의 기체 B에 대한 막, 즉 membrane 선택도, 즉 membrane selectivity QB분의 QA 값은 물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한 번도 안 다뤄본 분들은 다 틀리겠죠. 그래서 물질 전달 파트인데 웰티 책에는 없고 맥케이브 책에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출제위원이 맥케이브 책에서 낸 거는 아니겠지만 mass transfer, 물질 전달 관련된 책은 너무 많죠. 그래도 9급, 7급 준비생은 맥케이브 책이나 웰티 책 보면 됩니다. 그래서 굳이 콕 집어서 얘기하면 맥케이브 책, 즉 파트 4 물질 전달 및 그 응용, 그래서 챕터 26의 막분리 공정, 즉 Membrane Separation Processes. 그래서 막분리 공정은 실제 우리 필드에서도 중요하기 때문에 시험에 계속 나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면 시험에 계속 나오고요. 크게 기체 분리와 액체 분리가 있어요. 즉 기체 혼합물에서 원하는 놈, 액체 혼합물에서 원하는 놈을 분리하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이제 사지선다죠. 1번 20, 2번 2, 3번 0.2, 4번 0.02. 그래서 정답은 3번 0.2고요. 핵심만 제가 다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론적인 것만 보면 막분리 공정, 그래서 membrane separation processes 해서 복수 processes. 그래서 그냥 한번 읽어보고 쌤이 중요한 것만 밑줄 그어 드릴게요. A. 기체나 액체 혼합물의 분리법 중에는 우리가 반투막을 쓰죠. 반투막이 뭐예요? Semi-permeable membrane 해서 다른 거 없죠?
특정한 종류의 이온이나 분자들만을 통과시키는 거. 그러니까 특정 성분만 통과시키는 게 반투막이죠. 그래서 반투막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성분에 따라서 막 투과 속도가 다른 점을 이용한 거죠. 그래서 성분에 따라서 막 투과 속도, 아예 통과도 안 되는 놈도 있고 또는 성분에 따라서 투과 속도가 틀린 거. 그죠? 그렇게 그냥 쉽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B, 이제 막은 다공질일 수도 있고 비다공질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두 가지로 언급해 놨는데, 다공질 유리나 소결금속 등 단단한 물질의 박막으로 만든 것, 이런 것들이 있는 반면에 유연한 합성 고분자를 사용하여 특정 분자의 투과도가 커지도록 한 것이 대부분이다. 그래서 합성 고분자를 통해서 <clears throat> 이런 반투막을 합성 고분자를 쓰더라. 이렇게만 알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게 기체 혼합물 분리와 액체 혼합물 분리인데, 이거는 9급이나 화공기사에 사지선다로도 많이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체 분리는 다공질막이나 비다공질막, 뭐 영어로는 non-porous membrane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용하는 거고, 이제 요거를 액체 분리 쪽을 시험에 냅니다. 이제 뭐 100%예요. 100%. 화공직 7급 전달 현상은 이제 액체 분리 쪽에서 냅니다. 투과 증발, 액액 추출, 역삼투, 투석. 요 네 가지가 액체 혼합물 분리예요. 막분리 공정에서. 그래서 아닌 것은 해서 낼 수 있는데, 이 한외 여과 아시죠? 들어봤죠? 요거는 뭐예요? 막의 세공에서 주로 큰 분자나 콜로이드 입자를 배제시키는 분리 방법에서 이제 크게 보면 여과에 해당됩니다. 여과. 오케이? 그래서 화공기사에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사지선다로 줄 수 있고요. 9, 7급도 이렇게 간단하게 다음 중 액체 혼합물 막 분리 공정에서 액체 혼합물 분리하는 기술 중에서 그 종류가 조금 다른 것은 하면 한외 여과겠죠. 오케이? 이 정도 아시면 되고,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게 이론 쪽인데, 기체 분리 보시면 <clears throat> 선생님이 A 해서 써놨는데, 다공질막을 통해 기체 혼합물이 저압 영역으로 확산되도록 하면 분자량이 적은 성분일수록 확산 속도가 빠르므로 막을 잘 통과하여 농축된다. 그래서 다른 거 없고요. 그냥 요식은 우리 너무 잘 알죠? 크누센 확산이라고도 하고 크누센 확산도라고도 하는 거, 그죠? 웰티나 맥케이브 책에 이제 R로 쓰느냐 아니면 직경 D로 쓰냐에 따라. 그래서 이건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제 니은 B부터가 중요합니다. 자, 고분자 막에서의 압력 구배인데 이쪽 방향이에요. 이쪽 방향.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PB 여기 보면은 일단 농도 구배, CA에 대한 농도 구배가 있고 CB에 대한 농도 구배가 있죠. 그래서 농도 구배로 A 성분과 B 성분을 나타낼 수도 있고, 그 다음 뭐예요? 맥케이브 책에 있는 거 선생님 그대로 갖고 온 거예요. 또는 압력으로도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선의 위치가 틀린 거는 뭐예요? 당연히 높은 압력에서 낮은 압력인데 선의 위치가 틀린 거, 즉 다시 말해서 예를 들어서 이걸 뭐 PA1이라고 합시다. 하여튼 요거와 요게 만약에 틀리다 하면 그거는 뭐예요? 헨리 상수 또는 좀 이따 배울 용해도 계수, 그것이 곱해지거나 나누어져서 이렇게 위치가 틀린 거죠. 그래서 압력과 농도의 그 라인 포인트가 서로 틀린 거 뭐 충분히 아실 거고, 선생님이 그냥 여러분들 이해하라고 그냥 이렇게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게 막이면은 막이 Z의 두께를 갖고 있다면은 높은 압력에서 낮은 압력으로 또는 높은 농도에서 낮은 농도로, 즉 membrane 앞쪽에서는 흡착이 이루어지고요. 또는 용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막을 통과하겠죠. 이때는 확산이고요. 그 다음에 막을 나오면 탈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메커니즘을 기억해 두세요. 흡착, 확산, 탈착 또는 흡착을 용해로 이해하셔도 돼요. 그래서 책에는 용해 확산 메커니즘 해서 Solution Diffusion Mechanism이라고 표현해 놨는데 한번 선생님이 읊어보면 기체는 막의 고압 쪽의 고분자에 이제 용해가 되어 고분자 상을 통해 확산된 다음, 여기서 고분자 상이란 membrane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고분자 상을 통해 확산된 다음 저압 쪽에서, 즉 이쪽 저압 쪽에서 탈착되거나 증발, 그래서 탈착 또는 증발 여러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요 앞쪽은 용해, 흡수, sorption 해서 흡착 뭐 다 쓸 수 있고요. 이쪽에서는 탈착 또는 증발, 그죠? 그래서 순서는 흡착, 그 다음에 확산, 그 다음에 탈착, 요렇게. 그래서 요 방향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는 <clears throat> 수식이 중요해서 쌤이 조금 클로즈업 했습니다. 자, 외우세요. 이제 용해도 계수 S는 헨리 상수의 역수다. 그래서 용해도 계수, 용해도 글자가 용해도 계수 외우세요. 그냥 헨리 상수의 역수인데 몰 per 세제곱 센티미터 곱하기 ATM이에요. 이렇게 하면 못 외우죠? 그래서 잘 보세요. 요 밑에 식 우리가 A의 mole flux는 단위는 몰 per, 여기서는 쌤이 센티미터를 쓸게요. 맥케이브 책에서도 센티미터를 썼으니까 몰 per 제곱 센티미터 second 하면 이게 mole flux 맞죠? 그래서 JA는 마이너스 DA DZ분의 DCA인데 DA는 그냥 Z 되고 DCA는 나중 조건 빼기 초기 조건이니까 마이너스 있으니까 CA1 빼기 CA2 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보통 지금 여기서 맥케이브 책에서 말하는 거는 PA는 HACA라고 일단은 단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헨리 상수면 용해도 계수 S는 이렇게 반대로 PA는 HACA가 아니라 CA는 PASA로 한 것 뿐이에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SA는 HA하고 역수관계죠. 그래서 그 맥케이브 책에서는 용해도 계수 S는 헨리 상수의 역수라고 한 것 뿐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러면 SA는 값이 얼마예요? PA 넘기면 PA분의 CA고 CA는 몰 per 세제곱 센티미터죠. 여기서부터는 센티미터 다 쓰기로 했으니까 리터 안 씁니다. 그래서 몰 농도고 PA는 ATM이니까 SA의 단위가 나오죠. 몰 per 세제곱 센티미터 ATM. 그죠? 몰 per 세제곱 센티미터 ATM. 그죠? 굳이 안 외워도 되죠? 그래서 여러분은 PA equal HACA에서 요 PA와 CA만 바꿔주세요. 즉 다시 말해서 CA와 PA만 바꿔주시면 SA 나오죠. 그래서 SA는 PA분의 CA. 그래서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기억하시면 SA는 값도 구할 수 있고 단위도 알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용해도 계수 S 헨리 상수의 역수다. 근데 단 전제 조건이 PA는 HACA라고 했을 때의 그 HA 헨리 상수의 역수라는 거. 왜냐하면 헨리 상수는 여러 가지 표기법 있잖아요. 근데 지금 맥케이브 측에서는 이렇게 approach 했으니까 이렇게 이해하면 쉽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중요한 거는 투과 계수예요. 아까 S 했죠? S가 뭐예요?
S가 용해도 계수죠. 용해도 계수. 그죠? S가 용해도 계수 하나 배웠다면 이제 무조건 또 이거 익히셔야 됩니다. 투과 계수. Permeation coefficient QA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암기하려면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ZA는 JA는 마이너스 DA DZ분의 DCA, 그 다음에 DA는 Z분의 CA1 빼기 CA2, 그 다음에 DA는 Z분의 아까 우리가 CA를 PA 곱하기 SA였죠. 그래서 여기 1이 있으니까 PA1, SA는 그냥 SA1, SA2 없어요. 그냥 SA예요. 그래서 CA1을 PA1 SA고 CA2를 PA2 SA예요. 이렇게 정리하면 JA는 SA 앞으로 나오죠. 그래서 PASA, DASA, DASA에 괄호 열고 PA1 빼기 PA2 괄호 닫고 이렇게 정리가 되죠. Right? 그래서 요거를 뭐예요? 의미하는 게 뭐예요? 농도 구배를, 즉 C 값을 다 P로 압력으로 전환했죠. 그래서 압력 구배로 대체한 것 뿐이고, 그래서 여기서 DASA를 QA라고 정의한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외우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투과계수 small QA는 DA 곱하기 SA다. 요것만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단위 압력 구배당 flux, 그래서 투과계수라고 하는데 단위 잘 보면 확산도는 제곱 센티미터 per second고 SA는 아까 구했지만 몰 per 세제곱 센티미터 ATM이에요. 그래서 정리해 보면 몰 그대로 써주고 여기 센티미터 하나씩 없애면 센티미터 제곱 second ATM 써주고 센티미터가 하나 남죠? 하나 남는데 요 부분만 보면 뭐예요? 단위 압력 구배당 flux죠. 거기에 이제 단위 길이가 아직 하나 남아 있다는 거. 그거만 그냥 checking만 하시면 됩니다. 핵심은 SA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SA에 DA, 즉 diffusivity만 곱하면 투과계수 QA가 나오더라. 그래서 이거 그냥 외우셔야 돼요. 오케이? 또 쌤이 정리를 하겠지만 요것만 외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그 다음으로 외워야 될 게 뭐예요? 투과도, 즉 단위 압력차당 flux다 <clears throat> 라고 책에 돼 있는데 그거 중요하지 않고 그냥 용어를 외우고 식만 외우면 됩니다. 그래서 large QA 투과도는 우리가 아까 JA는 Z분의 QA PA1 빼기 PA2라고 이끌어냈었죠. 그래서 요 Z분의 QA를 그냥 large QA로 정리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QA는 Z분의 small QA, 그 다음에 Z분의 small QA가 DASA였죠. 요거만 외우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별표 친 것만. 오케이? 그래서 단위 잘 보면 DA는 제곱 센티미터 per second죠. 확산도니까. SA는 몰 per 세제곱 센티미터 ATM이었고 Z는 센티미터. 그래서 단위 압력당 몰 flux가 이렇게 탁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large QA는 단위 압력당 몰 flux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되고 small QA는 단위 압력당 몰 flux의 요 Z만큼의 거리, 길이가 한 번 더 곱해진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죠? Right? 자, 됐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막선택도, 즉 membrane selectivity, 즉 알파예요. 그래서 이성분 혼합물에서 투과도의 비예요. 그래서 막선택도를 알파를, 막선택도 알파를 이상적 분리계수 해서 ideal separation factor라고 하는데 이 말은 큰 의미 없고요. 요거만 외우시면 됩니다. 요 별표 3개. 그래서 막선택도 알파가 large Q가 투과도였죠. 그래서 투과도의 비예요. 알파는 QB분의 QA. 오케이? 그 식이 왜 이렇게 나왔느냐? 선생님이 밑에다 친절하게 적었습니다. Large QA는 Z분의 small QA고 Z분의 또 small QA는 DASA였어요. 그러면 QB분의 QA는 QB 대신에 이거 그대로 넣으면 되죠. 그래서 Z분의 DBSB고 그 다음에 QA는 Z분의 DASA죠. 그래서 ZZ 없어지면 DBSB분의 DASA. 그래서 이 식이 나온 것 뿐이에요. 오케이? 그죠? 그래서 너무 쉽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 문제 풀 수 있죠? 시험에서 뭐래요? 용해도 계수의 비가 2라고 했고 확산 계수의 비가 0.1이라고 했으니까 0.1 곱하기 2는 0.2. 그죠? 그래서 답이 나온 거죠. Right? 그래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 번만 역으로 올라가 봅시다. 막 선택도는 투과도의 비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요거는 QA는 DASA고 QB는 DBSB예요. 그죠? 막선택도 요식을 무조건 암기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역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요거 암기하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 다음 QA. QA가 뭐였죠? QA 투과도죠, 투과도. 투과도는 Z분의 small QA. 그죠? small QA는 투과 계수죠. 그래서 QA는 Z분의 DASA죠. 그래서 QA가, 즉 small QA가 DASA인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요식만 외우면 된다 그랬죠? 그죠? 선생님이 외우란 것만 외우면 됩니다. 요거만 외우면 돼요. 그 다음 아까도 얘기했듯이 투과 계수 DASA는 그냥 QA인 거. 그죠? 그래서 필요한 식은 3개, 4개의 식만 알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계산식과 한 개 보여드리면 알파가 막 선택도인데 이거는 막 선택도는 투과도의 비다. 그러면 투과도는 Q는 DS다. 오케이? Q는 DS다. 요것만 외우시면은 이 B를 주면은 얼마든지 풀 수 있죠. 그리고 다시 한번 large Q와 small Q의 관계. large Q와 small Q. 즉 large Q는 투과도고요. small Q는 투과 계수고요. 그래서 투과도, 투과 계수, 그 다음에 막 선택도는 알파, 그 다음에 아까 언급한 S 용해도 계수는 뭐예요? 헨리 상수의 역수다. 그거만 알면 되죠. 자, 그래서 시험에 나올 만한 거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막 선택도가를 높이려면은 확산 계수비, 즉 dB분의 DA가 적당하거나, 이거는 뭐 일반적인 멘트고요. 중요한 거는 용해도 차가 커야 된다. 그죠? 왜 그렇게 써요? 이게 만약에 적절하다 할 때 요 차, 즉 SB보다 SA가 엄청 커야지만 이 알파가 좋겠죠. 그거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지선다에 혹시 나올지도 모르는데 확산 계수는 고분자 종류에 따라 크게 달라지는데 이건 뭐 시험에 나와도 의미 없고요. 유리질 또는 결정성 고분자일 때 가장 작고, 요거 암기하세요. 유리질 또는 결정성 고분자일 때 가장 작고, 즉 확산이 안 된다는 거죠. 유리 전이 온도 이상의 고분자일 때 크다. 요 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리 전이 온도 이상의 고분자일 때 크다. 오케이? 요게 이제 사지선다로 나오면 하겠죠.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용해도 계수 S는 헨리 상수의 역수인데 요거를 외우시면 돼요. 그냥 SA는 PA분의 CA다. 요거 하나 외우시고요.
투과계수 QA는 DA 곱하기 SA, 즉 DS다. 요거 하나 외우시고요. 그럼 지금 두 개 외우라 그랬죠? 그 다음에 세 개 뭐예요? 투과도 외우시면 됩니다. 투과도는 뭐예요? Z분의 QA 또는 Z분의 QA가 DASA라 그랬죠? 그래서 요거 세 번째 거 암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final rho 막선택도 알파 요게 네 번째 거죠. 그래서 알파는 QB분의 QA, 즉 QB는 DBSB, 그 다음에 QA는 DASA니까 이런 식으로 비교해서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네 개만 압시다. 네 개만. 뭐예요? 용해도계수 S, 그 다음에 투과계수 small QA, 그 다음 투과도 large QA, 그 다음 막선택도 알파. 오케이? 요 네 개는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막분리공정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됩니다.